외국인 선수가 한국에서 집을 샀다? 그것도 임시 숙소가 아니라 부모님과 함께 사는 등기 완료된 내 집이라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캐리어 두 개로 시즌을 시작하고 끝내던 외국인 선수들의 전통적인 삶의 방식에 정면으로 도전한 라셈. 그녀의 선택은 단순한 이주가 아닌 한국 배구의 문화를 뒤흔드는 초대형 선언이었다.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 평가했다. 과연 이 집 한 채가 어떤 변화를 불러올까? 집을 샀다. 그것도 임시 숙소가 아닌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주소와 우편함이 있는 집이었다. 외국인 배구 선수 라셈이 한국 땅에 뿌리를 내리겠다고 선언한 순간 V리그의 공기가 바뀌었다. 흥국생명훈련장이 자리한 용인 한복판에 자리 잡은 이 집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한국 배구 문화의 지형도를 바꿀 기념비적 사건이었다. 라셈은 통역을 통한 화려한 선언문 대신 가장 한국적인 방식의 약속을 내놨다. 계약서 한 장, 도장 한 번. 나는 이제 한국에서 뿌리내리겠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였고 그 행동은 곧 리그 전체에 충격을 던졌다. 프로 배구 외국인 선수, 숙소 인생의 종언. 프로 배구에서 외국인 선수는 보통 단기 전력 보강을 위한 임시 용병에 불과했다. 시즌이 끝나면 캐리어 두 개의 삶을 접어넣고 떠나는 게 관례였다. 숙소 역시 팀에서 제공하는 레지던스가 전부였다. 하지만 라셈은 이 익숙한 관습을 깨버렸다. 훈련장까지 이십에서 삼십 분 거리, 웨이트룸과 물리치료실의 동선을 미리 체크한 뒤 선택한 집. 그는 생활의 편리보다는 컨디션 유지를 기준으로 지도를 펼쳤다. 회복과 수면, 식사와 아이심까지 하나의 루틴으로 이어지는 시스템을 직접 설계한 것이다. 출장지가 아닌 베이스 캠프, 숙소가 아닌 경쟁력을 택했다. 가족과 함께 정서적 안정이라는 무기. 라셈은 부모님과 함께 한국에 입국해 한 지붕 아래 살기로 했다. 외국인 선수들이 시즌 내내 겪는 가장 큰 적은 낯선 환경에서 오는 정서적 긴장이라는 점을 정확히 짚어낸 결정이었다. 경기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기술이 아니라 정서일 때가 많다. 스포츠 심리학에서 강조하는 안전 기반 개념을 라셈은 집 구조로 구현했다. 경기 후 귀가했을 때 불이 켜져 있고 잘 먹었니? 라는 모국어의 인사가 기다리는 집. 익숙한 얼굴과 맛, 진짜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면 몸은 더 빨리, 더 깊게 회복한다. 라셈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자신만의 컨디션 관리 시스템을 한국에 들여온 셈이다. 리그 문화의 변곡점. 이 집은 단순한 주택이 아니라 V리그 문화의 전환점을 상징한다.
외국인 선수가 고용된 용병에서 정착형 파트너로 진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라셈이 보여준 것이다. 그동안 한국 V리그는 외국인 선수의 능력에 크게 의존했지만 적응 실패, 사생활 문제, 부상 재활 난항 등으로 시즌 중 교체되는 일이 잦았다. 팀들은 매번 불안한 도박을 반복했다. 그러나 라셈의 선택은 달랐다. 교체의 비용을 줄이는 대신 정착의 자본을 쌓겠다는 전략이었다. 좋은 거주 환경, 일상의 루틴, 가족 동반, 지역사회와의 연결. 이 구조를 갖춘 외국인 선수는 잠깐 반짝이는 별이 아니라 팀 문화의 일부가 된다. 라셈은 바로 그 첫 장을 열었다. 에스엔에스 속 동네 주민 라셈. 라셈의 에스엔에스는 훈련장에서 땀 흘리는 사진이 전부가 아니다. 용인의 전통시장에 들러 제철 채소를 고르고 분식집에서 떡볶이 맵기를 조절하며 근처 카페에서 드립커피를 마시는 모습이 올라온다. 팬들의 댓글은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지역 주민의 환대로 바뀌었다. 다음 주면 제철 밤이 나와요. 저녁 러닝은 탄천 코스가 좋아요. 댓글창은 생활 정보로 가득 찼다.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 우리 동네 사람으로 불리기 시작한 것이다. 유니폼 뒤편의 이름이 이제 주소록 속 이웃의 이름처럼 가까워졌다. 경기력과 정착의 선순환. 정착은 곧 경기력과 직결된다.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회복 속도가 빨라지면 경기 내 의사결정이 흔들리지 않는다. 라셈은 단순히 높이와 힘으로 끝내는 타입이 아니라 판단으로 득점을 설계하는 타입이다. 세터와의 호흡, 리시브 라인의 신뢰, 수비 전환 속도 등은 같은 공간과 시간을 오래 공유할수록 촘촘해진다. 결국 코트 밖의 안정이 코트 위의 판단을 바꾼다. 라셈의 용인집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승부의 디테일을 바꾸는 보이지 않는 무기다. 스포츠 해설가 김재훈은 라셈의 결정은 단순한 개인 선택이 아니라 리그 전체에 신호를 보낸 사건이라고 해석했다. 외국인 선수를 득점 효율만으로 평가하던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정착 지원, 가족 동반, 생활 인프라까지 포함한 총체적 경쟁력이 중요해진다. 또 다른 전문가 이현수 교수는 심리적 안정은 경기력의 절반이라며 라셈은 스포츠 심리학 교과서에 나올 만한 정착 전략을 실현했다고 평가했다. 팬들은 열광했다. 에스엔에스에는 라셈이 진짜 한국 사람이 다 됐다는 댓글이 쏟아졌고 한 팬은 이젠 외국인 용병이 아니라 흥국 생명의 가족 같다고 적었다. 또 다른 팬은 라셈이 코트에서 보여주는 집중력은 그가 집에서 얻는 안정감 덕분이라며 감탄했다. 지역 주민들도 반겼다. 시장에 장 보러 갔는데 라셈이 줄 서 있더라.
그냥 옆집 언니 같았다는 인증글이 퍼졌다. 라셈은 일본 리그에서 기대만큼 성과를 내지 못한 경험이 있다. 언어 장벽, 낯선 숙소, 체력 관리의 어려움. 전술이 아니라 생활이 더 힘들었던 시간이었다. 그러나 이번엔 다르게 설계했다. 집을 먼저 구하고 루틴을 구축하고 가족과 함께 입국했다. 한국은 무대가 아니라 삶의 터전이라는 문장을 스스로에게 주입했다. 실패를 겪은 선수만이 도달할 수 있는 단단함이었다. 라셈의 선택은 개별 구단을 넘어 리그 전체에 질문을 던졌다. 우리 팀은 정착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제 스카우팅 리포트에는 스파이크 속도와 각도뿐 아니라 정착 지원 패키지가 새로운 항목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주거, 의료, 영양, 교육, 가족 지원, 언어와 지역 연계 프로그램의 품질이 곧 팀의 경쟁력으로 환산되는 시대가 열린 것이다. 한국 배구가 이 경쟁을 먼저 시작한다면 외국인 선수 시장에서 선호 리그로 도약하는 건 시간 문제다. 결국 핵심은 단순하다. 한 선수가 자신이 뛸 나라를 잠시 머무는 곳이 아니라 사는 곳으로 선택했다는 것이다. 훈련장 가까이에 집을 사고 가족과 함께 들어오고 동네 주민과 인사를 나누는 그 모든 과정이 경기력의 일부가 되었다. 라셈은 그것을 직관이 아닌 설계로 이해한 첫 세대다. 그리고 이 선택은 곧 결과로 번역될 것이다. 리시브 라인의 안정, 득점 루틴의 간결함, 위기 상황에서의 표정 변화, 세터와의 합의 속도, 모든 디테일이 집에서 시작된다. 만약 당신이 오늘 용인의 전통시장에서 라셈과 마주친다면 아마 평범한 이웃처럼 인사할 것이다. 그리고 저녁에 티비를 켰을 때 같은 선수가 네트 위에서 결승점을 찍는 걸 보게 될 것이다. 라셈은 방법을 보여주었다. 정착이라는 오래된 해답으로 한국 배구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방식. 이제 공은 구단과 리그로 넘어갔다. 누가 이 신호를 가장 먼저, 가장 크게, 가장 정밀하게 받아들일 것인가? 답은 아직 적히지 않았다. 하지만 단 하나의 실마리는 이미 용인의 한 우편함에 도착해 있다. 수신인 라셈. 라셈의 용인 생활은 단순한 외국인 선수의 일상이 아니다. 그것은 한국 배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보여주는 선명한 이정표다. 한 사람의 정착이 팀 문화를 바꾸고 리그 경쟁력을 높이며 팬들의 마음을 더욱 단단히 붙잡는다. 이제 질문은 하나다. 누가 이 흐름을 가장 먼저 읽고 가장 크게 실행할 것인가? 한국 배구는 지금 정착의 시대라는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